여기에 가춘규 카페가 있대요. 어머. 우와! 잠깐만요. 우와! 지금 지금 저 와! 일번자매입니다 오랜만이네요 미유는 스리나입니다 <laughs> 오늘은 바미오스 몰에 왔습니다 오우. 여기에 가춘규 음. 카페가 있대요 오머가춘류는 거북이거나 아고나 아, 작은 권력마다 뱀 음. 음. 그런거죠 음. 음. 맞아 가볼까? 가자 후기 뭐 조금 떨리네요 <laughs> 그러니까 미유는 톰을 좋아하는 편인데 리나는 좀 그렇잖아 아, 볼 수는 있는데 만질 수가 없어서 근데 이번에 조금 도정 음, 짜잔! 해볼까나라는 해볼까나 어느 <laughs> 정도 큰지 모르겠어서 어 도착하는 도착 여기다 여기, 여기. 어 근데 애기도 많다 애기가 있는 거면 우리도 괜찮지 않아? 괜찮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아 여기 리나야이이영안내 하이. 보여주세요. 이용권 구매 후 입장 가능합니다. 오, 하이 하이 하이. 스포츠 아이스크림, 스포츠 아이스크림이 뭐가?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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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준 선택 한개 포함. 어, 아 응. 고부기 먹기 먹기는 3,500원. 아, 에사? 에사. 에사가 3,500원. 아, 애사? 애사... 3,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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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랑 많이 이고요 아니면 막씩, 충원씩 포함되어 있습니다. 왼쪽이 보려메뉴고요차인막큼도 유지하시는 음저 아이스티 하나요. 저도 아이스티 요 네. 아, 기 앞에... 아 <웃음> <웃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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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들 자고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어... 갑자기 영어가 다 <laughs> 나, 나, 나와 지금, 지금... 끝! 감사합니다~! 음료 응. 나왔습니다 집게랑 킨고 킹고 킹고 킹고, 킹고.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이거 뭐예요? 그럼 이제 작은 애들 줄게 손으로 이렇게 주는 거고요 야채 아 그래 약간 그러니까 하나만 가져야 아, 하나만 <laughs> 감사합니다 오, 오, 오. 그래 아 아니야 거 이거 네? 채소 채소? 와아 당근 너무 오. 작은데? 작은데 못해요 못 저는 어떡하지? 너무 무서운데? 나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 어? 아, 안 물어요. 안물은데에네 도와줘, 애기장 이거 집게로 하나 집어가지고 주면서. 하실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민아 해볼래? 네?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아니요. 이거 너무 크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먹을 수 있어요. 어, 다 먹으면 조금은 <laughs> 섭잖아요 <안쪽으면서. 웃음> <laughs> 먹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이거 너무 건데 괜찮아요. <웃음> 어! <웃음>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떡해. 미우 언 먼저 해줘. 아, 미우 뭐 했니? 오케이. 고마워. 우와! <laughs> 어머. 자, 손님, 여기 오세요. 고마 이쁜 사람. 고 사람. 좀더 내밀어야 돼. 내밀어야 된대. 어떡해 안 보여요 잠 <laughs> 괜찮아 멀어요? 진짜 멀어릴이 이따 이따 데뷔를 이뿌 너무해 내가 빨리 앉으니까 그렇지 멀어요? 멀어요? 라 그래 그래 가만히 가만히 있어 화이팅 화이팅 거북이 먹어 그래 먹어 <laughs> 먹었 먹어! 먹어 먹었어! 안 먹었어! 희망의.. <laughs> 많이 웃고 오네요 삼성고항 꼬기씨꼬기기 여기 여기 꼬보기상여기꼬보기상 저기에 소아 그래요? 손은로 저거 어가 얼마나 와이 정도는 귀엽다 카메라 할수 있어? 고마워요. <웃음> <웃음> 여기도 있어? <laughs> 아, 그러네. 먹어. 먹어 먹어. 먹고 있는 건가? <laughs> 너너 뭐야? 미안해. 고마워. 고마워. 괜찮아요. 고마워요. 미안해. <laughs> 고마워 아, 이제. 아, 미안해. 없어요. 이제. <laughs> 네. 빨리빨리 <바이바이, 웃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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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 이쪽으로 주요 데... 네. 뭐뭐 뭐 해요? 일단은 이 친구한테 먹이 입히도볼 거고요. 으악! 네. 진짜요? 네. 보시면은 입에 갖다 대. <laughs> <근데> 얘는잠깐만 얘가, <laughs> 대면은... <laughs> 얘가 배가 안 고프면은 안 먹거든요. 아 배부르나 봐. 지금은 배불러서 안 먹는 거. 그러면 이 친구 안 먹으니까. 네. 안 먹으니까. 그럼 이제 여기 앉아 계시면은 저희 <laughs> 대로 만질 수 있는 양전한 애들 데려오겠습니다. 네. 아. <laughs> <laughs> 잠시만! 어머! 어머어머어머! 어머어 어머. 어머, 어머. 괜찮습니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먹성이 좋아서 손을 응. 먹이로 인식하거든요? 응. 보시면 이렇게 먹으려고 해요 응, 안돼! 먹으면 안되는데? 움직이는 거를 먹이로 인식해서 응. 보잠시만 이렇게 잘 먹고요 입에만 조심하시면 네! 위로만 만지시면 되고 미나야! <laughs> 여기 체험 안 하실 건가요? 미나야! 네. 아, 일단 볼게요 여기서! <laughs> 아, 거기서 보이시나요? 네! 잘 보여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잠깐 갈수 있어요 아, 네, 제가... 잡아, 잡고 네. 있으면 네, 제가 잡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잡요 잡고 있다니까? 야 와봐 아, 빨리 <laughs> 점프 안 하죠? 아, 점프합니다 <웃음> 점프하고 선생님 <laughs> 주... 네. <laughs> 아 근데 이 친구는 얌전해요 안 얌전하고 리나야 그래. 너안 너 해? 얘 그렇게 언니한테만 그렇게 야! 잠깐만요, 잠시만요. <laughs> 마음에 준비 좀 하시고. 이제 그만요. 올려드릴게요. <laughs> 그 느낌 좋지 않네? <laughs> <laughs> 혼자만 만지기 좀 그렇잖아요. <웃음> <웃음> 체험하시는 건들좀 만져보셔야죠. 그쵸? 혼자 만지는 건좀 그렇죠. 제일 안전한 친구는 누구세요? 어, 얘, 얘보다 안전한 애는 없어요. 그렇대. 얘, 진짜요? 얘는 나, 진짜 어린애들도 많이 키우고요. 파충류 중에서 얘가 인기 제일 많아요. 그렇대. 바로 너야. 아이, 빨리. 얘가, <laughs> 빨리. 와. 얘는 뭐 아프거나 하지도 않고요. 물리더라도 그냥 따끔한 정도예요. 음, 어, 빨리. 여기만. 네, 네 빨리. 제가 들고 있으니까 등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아, 부드럽고. 저 지금 좋아요? 네, 차주만요움직이면돼요 네, 자 있으니까 지금... 지금... <laughs> 아, 요 네, 아와 네. 아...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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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보시면, 그리고 이 친구는 이게 다 잘한 거고요. 이제, 콘스네이크라는 친구입니다. 콘스네이크고. 아, 근데, 은 좋다. 네. 그냥, 가방 만지는 느낌이죠? 네네네. 네, 가방이나 지갑 같은 거? 네네. 할라마, 할라마, 할라마! 한번 들어보실래요? <laughs> 정말 대박. <잔아>. 너, 진짜. <laughs> 정말, <진작. 웃음> 네, 진짜. 진짜, 거미, 어떻게 해요? 아 저처럼 이렇게, 아래로, 에, 그래? 안 물어요? 안 물죠? 그.. 아는 느낌이죠? 네, 네 아는 느낌이에요. Cingo, no. Indigo Snake and Singapore. Sandy, Tashmanio. Pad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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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예쁘 d y 만져보시겠어요? 네. 아까랑 촉감좀 다를 거예요 아 그러네요 목에 한번 걸어보실래요? 네, 할게요 네, 그러면 어... <laughs> 어떻게? 어디를? 이제 어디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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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볍게 잡아보시겠어요? 네, 가볍게 잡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살짝 잡으면 얌전히 있어요 반줄요카멜레 어. 아! <laughs> <laughs> 같은 경우는요, 움직이는 됩니다. 괜찮지 않나 <laughs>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아아 아주, 아주 <laughs> <집어넣고 웃음> <집어넣고. 웃음> <laughs> 알비노 이거 하고요 네 이거 하나 촉감이 부드러운데 아, 그래요? 응. 손... 귀엽다 자지마 아요 자지마 요아아아아아요요아 선생님 선생님 코요 이거는 맞을 까 진짜 너 흰색이 기다리고, 너 기다리고 있었잖아 흰색이 기다리고 있었잖아 흰색 알비노테콤 이 친구 괜구피아요개아 괜찮? 네, 구착해. 진짜요? 이친구 착해 친구가 은경우는 지능이 도화병중이좀 높은 편이에요. 음. 아, 개 졌다. 지이요이어라 자, 저기 보세요. 우와! 하 우와, 귀엽다. 우와, 귀엽다. 우와! 친구 집어 저희가 막 체험 마지막으로는 거북이 장 안에 들어가서 밥줄수 있고 아, 아 진짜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어, 정말 괜찮아요 아 어, 정말 괜찮아알미 그냥 널 널고 있을게요 있잖너 너는 거북이랑 아 아니요 저희 이제 다른 많이 했으니까 예예예 거북이 앉아볼까 앉아서 브이 하는 찍었어요? <laughs> 수 아니 안 찍었어. 얘네 중에 오래 산 애들은 200년 넘게 사는 애들도 있다고 해요. 예, 200년. 보통 100년에서 150년 살아요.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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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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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요. 빨리 빨리. 빨리 찍었어요. 찍었죠. 즐거이 <laughs> 음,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여웠어요. <웃음> 맞으시죠? <웃음> 네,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laughs> 자, 이제, 끝났고요 만질 수, 있어요. 없었어? 네, 만질 수 없어요, 저는. 토종하러 왔는데, 음, 조금. 아무래도 무서웠어. 응. 음, 사람, 그, 그 친구들 보면. 음, 좀 무서웠어? <목소리> 야, 근데, 미우도 많이 컴, 좀, 심한 편인데, 세리나가 이렇게 하니까, 미우가 해도 뭐. 괜찮네, 이정 진도. 로, 보이, 보, 보이나? 자비가 여기 앉아 있어. 근데 리나가 좀 아, 해봐, 안아봐. 이렇게 해서 미우를좀 가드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에 만약에 와도 미우만 진짜인데요? 아, <laughs> 여기 기준으로 좀... <laughs> <laughs> 몇 번도 그런 그래서 그래서 는데 <laughs> 근데 재밌었네. 리나 놀기도 집. 놀리기도 재밌었고 감사합니다 미안해요 뭐 근데 귀여운 친구들도 있었으니까 귀여운 친구 있었어요 쟤는 카멜레온 아너 카멜레온이야? 아 그래? 너무 어렸어요 아 그치 그치 뒤치는건 안됩니다 으오케이오케야 오케오케오케 웃지만 그래그래 나알비노씨 흰색. 너와, 아, 흰색. 흰색 그 친구가. 미리 무릎 위에 올렸는데, 너무 착했어. 아. 좀 무서웠긴 했지만. 아, 귀엽다! 귀엽다! 지금. 좀 주인이 알아본대. 오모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어. 그리고, 거북이. 애기들 많이 도와줘가지고. 맞아요. 고마웠어요. 고마워요, 애기들. 보고 있니? <laughs> 이거 집게로 하나 집어가지고 주면서. 하실래요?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기론이랑 나고미한테 일단 던지고. 네. 자잘 가세요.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바이바이. 안녕.